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못함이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되지 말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굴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어, 이번 이천십칠 년 청년부 여름 수련회 주제는 GoTogether, 한글로 바꾸면 함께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 Go Together라는 주제를 꼭 기억하시고 어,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합니다. 어, 우리 수련회 주제곡은 우리 벌써 한 세 번, 네 번 불렀는데 기대라는 곡이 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리의 모습은 각자 각자 다 달라도 하나님을 향한 기대는 동일하고 그 기대 가운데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찬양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 함께라는 주제를 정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왜 우리 구암 청년부 공동체를 만나게 하셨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왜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하신 것일까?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직장도 다르고 학교도 다른 우리를 모아주셔서 이 독특한 공동체를 만드셔서 이렇게 신앙생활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닌데 갈등도 있고 트러블도 있고 생각도 다르고 때로는 이 마음이 달라서 속상한 경우도 있는데 왜 함께 가라고 하시는 것일까?
우리가 그 내용들을 한번 꼭 한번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중에 주제 말씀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어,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주제 말씀으로 좀 붙잡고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성경 말씀을 보면 유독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특별한 행위를 한 내용들에 대해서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행동이 아니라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셔서 은혜를 주시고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함께죠, 함께. 오늘 이십오 절 말씀처럼 율법을 들여다보기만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율법을 실천하고 적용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셔서 적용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게 그냥 듣기만 하면 참 좋은 말씀인데 소위 말하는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마음으로 정말 어려운 가운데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 가운데 불가능한 상황 속에 그 말씀을 실천하면 놀랍게도 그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역사라고 하잖아요. 믿음이 있을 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 말씀을 적용할 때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실천할 것인가, 우리 오늘 저녁 시간에 자세히 알아볼 텐데 오늘 먼저 그 첫 번째 문을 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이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 말씀 보면 사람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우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바로 우리, 우리 전체를 두고 하시는 구암교회 청년부 공동체 멤버, 멤버 구성원들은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뭐라고 돼 있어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셨어요? 듣기를 속히 하셨어요? 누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후배가 이렇게 찾아와서 나에게 상담을 하는데 끝까지 들어주신 적 있어요? 말 잘라먹은 적 없으세요? 그거 말이야, 내가 다 해봐서 아는데 말이야. 어? 형 반대로 해봐. 어? 선배 반대로 해봐. 말을 끊어먹은 적은 없습니까? 끝까지 들어주신 적 있습니까? 한 시간, 두 시간, 한 시간 반씩 끝까지 들어주신 적이 있으세요? 말 잘라 드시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후배 되신 여러분, 선배들에게 용기 내서 찾아갔는데 내 얘기를 이제 꺼내려고 하는데 선배가 내 말을 잘라서 끝까지 얘기하지 못한 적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듣기는 속히 하라고 그랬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끝까지 들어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해가 보통 이 끝까지 듣지 못해서 생겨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후배가 우리 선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와서 상담을 하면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도 상담을 요즘 합니다만은 끝까지 듣지 못하는 이 병을 이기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자꾸 잘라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두 번째, 말하기는 더디하라 그랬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말하기를 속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말하기를 더디해야 공동체 가운데 은혜를 더 많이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말하기보다는 듣는 것을 먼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랬습니다. 나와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좀 다른 어떤 방법으로 일이 진행되더라도 한 번쯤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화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화내지 마. 화내기를 더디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이 말씀을 읽어보았더니 조금 더 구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사람들이 모이는 곳마다 이렇게 알리십시오. 귀를 앞세우고 혀가 뒤따르게 하고 분노는 한참 뒤처지게 하라고 말입니다. 재미있는 말이죠. 귀를 앞세우래요. 여러분, 귀가 제일 먼저 가야 돼요. 달리기를 한다면 귀가 제일 먼저 달려야 돼요. 그 다음에 입이 따라가야 돼요. 그 다음에 분노는, 화는 저기 뒤처져 있어야 돼요. 참 재미있는 상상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데 그냥 이런 내 몸의 지체들이 각자 자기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귀가 먼저 저기 가서 달리고 있고 입은 따라가고 있고 분노는 저 뒤에 오는 거예요. 이런 어떤 단계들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이런 것들을 실천할 때 우리가 GoTogether, 하나님 앞에서 함께 은혜 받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이 자기 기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되지 말라.
우리는 매주일 말씀 통해서 또 여러분 인터넷을 통해서 또 굉장히 좋은 말씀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듣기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말씀은 실천해야 하는 것인데 우리가 듣는 것으로 이렇게 끝이 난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이 말씀들을 통해서 신앙의 비법 전수를 할 거예요. 개인 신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비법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전수를 받고 또 배운 대로 실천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여는 예배 가운데 여러분들이 다짐하고 결심해야 될 것은 배운 대로 실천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수련회 마치고 하는 게 아니라 수련회 중에 실천해 보는 겁니다. 내 입이 저기 앞에 달려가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귀가 달려가고 있어야 되고 입은 뒤따라가고 분노는 한참 뒤처져 있는 그런 삶을 수련회 기간부터 살아야 됩니다. 수련회 기간에 얼마나 이렇게 화날 때가 많습니까? 내 마음대로 안 움직여져요, 후배들이. 그러면 나도 모르게 화를 낼 수 있는데 말씀대로 한번 해보는 것이죠. 한 번 더 듣고 말은 천천히 하고 분노는 저 뒤에 따라오는 그런 어떤 배운 대로 한번 우리가 훈련해보고 그렇게 습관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마지막이 절제입니다. 여기 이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또 우리가 듣기만 하지 말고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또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는 더디하는 이 모든 절제, 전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스포츠카가 있다고 해도 이게 그 절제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통제 장치가 없다면 쓸모없는 장치가 됩니다. 굉장히 성능이 좋고 어, 백 킬로미터 도달하는 속도가 이, 삼 초밖에 되지 않더라도 제어 장치가 없으면, 브레이크가 없으면, 조향 장치가 없으면 그 기계는, 그 자동차는 아무 쓸모없는 자동차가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성능 좋은 자동차예요. 사실 청년기는 굉장히 왕성한 성능을 가진, 예, 그런 어떤 스포츠카와 같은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이 좋은 성능 좋은 기계를 이 조향장치, 또 통제장치, 제어장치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보면서 잘 제어하여서 적절한 때에 가장 좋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렇게 갖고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감정과, 어, 여러분의 어떤 삶을 잘 제어해서 잘 통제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주변에 전하고 또 하나님의 기쁨을 주변에 알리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교회에서 먼저 함께 하나님 은혜 받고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어제 마트, 제 토요일이었군요. 마트에 이렇게 갔는데 차를 세우고 이렇게 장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차로 돌아와서 아이들이 타요. 아이들이 타면 시간이 좀 걸려요. 얘들 나름대로 노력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잔소리하고 뭐라 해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옆에 있는 차가 이 시동이 걸려 있어서 금방 출발하겠거니 서둘렀는데 어, 옆에 중년 남성 한 분이 이렇게 쳐다보면서 지그시 웃고 있어요. 예, 제가 눈치건데 이 차주예요. 근데 차를 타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이 다 탈 때까지. 그리고 우리가 다 타고 나니까 그제서야 차에 올라타서 출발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은 누굴까? 도대체 어떤 삶의 습관이 있어서 저렇게 너그럽게 여유롭게 삶을 바라보는 것일까? 우리 신앙인들이 사실 저래야 되는데 우리는 과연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해 볼 때 참 많이 부끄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이 삶 속에 너무 여유 없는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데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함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내가 배려해야 될 것, 또 통제해야 될 것, 또 때로는 내가 나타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좀 공부해서 우리 수련회 기간부터 이렇게 아름다운 서로 배려하면서 그 가운데 함께 은혜 받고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기쁨을 우리가 이곳에서부터 맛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수련회 주제 GoTogether 꼭 기억하시고 함께 우리가 오늘 이박 삼 일 동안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하고 또 식사를 하고 잠을 자고 말씀을 들을 때 늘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대 찬양 잊지 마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매 프로그램마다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드릴 때 우리 각자 목소리를 좀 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수련회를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수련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 기대하는 마음 갖기를 원합니다. 매번 오는 수련회이기 때문에 그냥 열정 없이 기대 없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수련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주실 큰 은혜가 있음을 믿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은혜가 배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내 삶이 점점 넉넉히 너그러워지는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성성 땅으로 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일 년을 기다려서 하나님 수련회를 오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성령을 가진 우리 인생을 어떻게 제어하고 통제하고 방향을 잡아나갈지를 배우게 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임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 가운데 커다란 치유와 또 능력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와서 지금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시간이 진행될수록, 하나님 시간이 무르익을수록 우리의 마음도 무르익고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도 무르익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우리 열망이 반드시 해소되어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하며 우리의 답답한 현실과 답답한 마음들이 다 녹아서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혼자서 외롭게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좋은 신앙의 친구들을 주셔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기쁨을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공동체의 은혜를 이박 삼 일 동안 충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공동체 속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지를 말씀을 통해 배우게 하시고 야고보 사도로서 사도로부터 비법을 전수하여서 우리 구암교회 청년 공동체가 주 안에서 아름답고 행복하고 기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프로그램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 되고 하나 된 기쁨으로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